안녕하세요. 오늘도 웰빙하게 웰빙 청년입니다. 우리 몸에서 뼈는 우리 몸을 지탱하는 기둥인 만큼 뼈 건강을 잘 챙겨야 하는 건 기본적인 상식입니다. 하지만 뼈가 하는 역할이 단지 우리 몸을 지탱하는 것뿐만 아니라 골수에서 각종 혈구를 생성하기도 하고 각종 무기질 대사에 관여하는 등 다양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뼈가 제 역할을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지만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뼈의 밀도가 낮아지고 구조가 약해져 골절이 쉽게 일어나거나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골다공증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국내 골다공증 환자는 2016년 85만 8천 명에서 2020년 104만 7천 명으로 4년간 22%가 늘었고 전체 골다공증 환자의 비율은 50대부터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중 여성 환자의 비율이 94.3%로 압도적인 비율을 보이기 때문에 특히 50대 이상의 여성분들은 오늘 영상을 잘 시청하셔서 골다공증과 같은 뼈 질환을 이겨내는 방법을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뼈에 좋은 영양소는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칼슘입니다. 하지만 이 칼슘을 섭취를 한다 할지라도 흡수율이 낮으면 우리는 이 칼슘을 제대로 이용하지 못하고 배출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칼슘의 흡수율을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흡수율이 높은 칼슘 식품 챙겨 먹기. 대표적인 칼슘의 근본식품은 흡수율이 높은 우유, 요구르트, 치즈 등의 유제품입니다. 멸치와 같은 뼈째 먹는 생선도 칼슘 함량은 높지만 우유보다는 흡수율이 낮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칼슘과 인의 비율이 1대1인 경우가 가장 바람직한데 우유는 칼슘과 인의 함량이 1대1에 가까워 칼슘의 이용성이 높습니다. 또한 우유에는 단백질, 칼슘뿐만 아니라 유당이 들어있는데 유당은 칼슘 흡수율을 높이는 인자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 유당 불내증이 있으시다면 우유 대신 오렌지 주스를 먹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흡수율이 높은 식품을 챙겨 먹는 것은 일반적으로도 많이들 알고 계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국의 식습관 특성상 다음 항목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두 번째, 짜게 먹는 습관 피하기. 칼슘은 산성 환경에서 흡수가 잘 됩니다. 그런데 소금과 같은 나트륨을 많이 먹게 되면 위산과 나트륨이 결합하여 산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또 나트륨이 배설될 때 칼슘이 함께 배설되어 혈중 칼슘 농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결국 혈액 내 부족해진 칼슘을 보충하기 위해서 뼈에 있는 칼슘을 가져오기 때문에 골감소증 및 골다공증 위험이 커지게 됩니다.
특히 칼슘 흡수율이 떨어지고 뼈가 약해지기 시작하는 폐경기, 노년기에는 짜게 먹는 습관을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이렇게 신경 써서 식단을 챙기더라도 여러 환경이나 신체 특성에 따라 영양제나 보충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충제도 어떠한 부분을 챙겨야 하는지가 중요한데 함께 보시죠. 세 번째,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를 함께 섭취하기. 음식으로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칼슘 식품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거나 개인적인 호불호 때문에 그렇기도 하지요. 이럴 때는 보충제나 영양제를 활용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때 고려할 것은 비타민 D와 마그네슘도 함께 섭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타민 D를 함께 섭취해야 하는 이유는 비타민 D가 칼슘 흡수를 촉진하고 배설을 억제하는 호르몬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칼슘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흡수가 적어질 뿐만 아니라 마그네슘이 칼슘 흡수를 위해 소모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칼슘 섭취량에 맞춰 마그네슘도 함께 섭취하면 좋습니다. 단, 마그네슘과 인은 칼슘보다 많이 먹으면 오히려 칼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에 과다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의 권장 섭취량 기준으로 보면 칼슘과 마그네슘의 비율이 약 2대1일 때 가장 이상적입니다. 오늘은 보신 것처럼 건강한 뼈관리와 함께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 흡수율 높은 칼슘 식품 챙겨 먹기. 두 번째, 짜게 먹는 습관 피하기. 세 번째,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D 함께 섭취하기입니다. 다시 한번 꼭 명심하시고 챙겨주셔서 건강한 뼈를 지킬 수 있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을 잘 지켜주신다면 100세 시대인 요즘 더 우리의 삶을 신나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지 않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좋은 정보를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웰빙하게 웰빙 청년이었습니다.